자, 심화 이론 첫 시간입니다. 첫 시간인데, 자, 부동산 공시법 핵심 요약집인데요. 자, 요 핵심 요약집의 편제는 등기법부터 먼저 되어 있습니다. 자, 등기법을 수업은 해보겠습니다. 자, 육 페이지 봐요. 등기법 총론, 등기 개요 나오지요. 등기란 나오는데, 자, 우리가 한번 봅시다. 자, 갑이라는 사람하고 을이 있지요. 매매를 했습니다. 자, 건물을 매매를 했어요. 자, 그럼 무슨 계약서가 있어요? 매매 계약서가 있지요. 자, 그러면 요 사람이 뭐가 돼요? 매도인이 되고, 이 사람이 뭐가 돼요? 매수인 되지요. 자, 매매라는 법률 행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을이 뭡니까? 매도인에게 계약금, 중도금, 잔금을 주지요. 그리고 갑은 을에게 소유권 이전을 해줄 의사가 있지요. 의사가, 의사의 합치가 있습니다. 그래놓고 어떻게 돼요? 을 앞으로 등기라는 형식을 갖춰야 되지요. 그러면 을 앞으로 물권 변동이 성립을 합니다. 자, 을 앞으로 물권 변동이 뭘 한다? 성립을 합니다. 우리가 요걸 뭐라 합니까? 법률 행위는 성립요건주의 형식주의라 하지요. 쉬운 말로 뭐예요? 등기를 해야 을이 취득한다는 겁니다. 자, 취득할 때 등기합니다. 자, 법률 행위는 뭡니까? 물권 변동의 성립요건주의 형식주의입니다. 자, 등기라는 형식을 갖추어야 물권 변동이 뭐한다? 성립을 합니다. 취득할 때 등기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요, 우리가 형식적으로 완벽한 거 있지요. 등기의 완료는 언제냐? 등기의 완료는요, 등기부에 기록을 합니다. 자, 기록을 하고 플러스 식별부호를 부여했을 때 등기가 완료돼요. 자, 식별부호를 어느 등기가 했는가를 알도록 하는 부호입니다. 이렇게 하면 등기가 완료되지요. 그리고 완료된 등기 효력은 언제 발생해요? 요 완료된 등기의 효력은, 효력은 언제 발생하느냐 하면은요, 접수한 때 발생합니다. 자, 완료된 등기 효력은 언제 발생한다? 접수한 때 발생하고요. 자, 그러면 접수 시기는 언제로 봅니까? 접수 시기는요, 언제로 보느냐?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 뭐 됐을 때다? 저장됐을 때입니다. 자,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 저장됐을 때 뭐로 본다? 접수 시기로 봅니다. 자, 다시 정리합시다. 등기의 완료는 언제예요? 등기부에 기록하고 식별부호를 부여했을 때고, 완료된 등기 효력은 언제 발생한다? 접수한 때 발생하고, 그리고 접수 시기는 언제 봅니까? 전산정보 처리 조직에 뭐 됐을 때다? 저장됐을 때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거기 이제 등기란 나오지요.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 등기제도 물적 편성주의지요. 자, 토지의 소재지, 건물의 소재지마다 등기부가 편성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공동신청주의고 출석신청주의입니다. 여러분 집 사면 어떻게 돼요? 등기소에 직접 가서 출석해서 등기 신청하지요. 자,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가 인터넷에 의한, 인터넷에 의한 전자신청하고요. 전자신청과 관공서의, 관공서의 촉탁 등기 있죠. 요거는 출석주의가 뭐가 된다? 면제가 됩니다. 면제가 되고요. 자, 그리고 서면 신청주의고, 자, 우리 매매계약서 등기하면 어떻게 돼요? 서류만 완벽하면 등기해주는 것이 무슨 심사주의다? 형식적 심사주의죠. 자, 지적, 지적은 뭡니까? 서류도 완벽해야 되고, 그 땅을 팔 사람이 맞는지 안 맞는지, 그 땅의 면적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것을 직접 나가서 조사하지요. 무슨 심사주의다? 실질적 심사주의입니다. 자, 등기는 형식적 심사주의고 지적은 무슨 주의다? 실질적 심사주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의 성립요건주의 방금 했죠. 형식주의. 그리고 그 옆에 보면 대항요건주의 하는 거 있죠. 요거는 우리는 원칙적으로는 성립요건주의예요. 법률행위는 뭡니까? 등기라는 형식을 갖추어야 물권 변동이 많다 했어요. 성립한다 했지요. 자, 그런데 예외적으로 대항요건주의 취하는 게 있어요. 임차권 환매권 있지요. 요 임차권 환매권은 언제 성립해요? 계약만으로 성립합니다. 계약만으로 성립을 하는데 등기를 해놓으면은 제삼자한테 뭐 할 수 있어요? 대항할 수 있지요.